저걸
전사해제?
아, 악탱해제.
전사해제. 조심.
뭐였어? 바닥 넓다. 조심해. 됐어. 딜만해.
잡았어요.
딜만해 제발. 아저씨들 제발 잡아줘.
알겠습니다.
야 씨발 진짜 개 씨발 족같은 거 개 쌍년 씨발년 개 같은 년 씨발. 와따 이씨. 아 땄다 씨.
그러게요.
아,
거의 <laughs>
너무 씨. 아, 나 진짜 울어도 되냐? 아, 나 진짜 존나 짜증나서 미치는 줄 알았잖아.
템 먹었나? 근데 이거 뭐지?
아,
이번 고생 많으셨습니다.
수고 많으셨습니다.
여러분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. 너프님
아, 지금 약간 울먹울먹 하시는 것 같은데.
아니에요. 전 울지 않습니다. 아, 너프님 와주셔서 감사하고, 특애님 감사하고, 아, 내림님 너무 감사하고.
아양님, 저 아로하나인데 오늘
네. 야, 너는, 씨, 너 집 어디야?
실수 너무 많이 해서 죄송해요.
너 집 어디냐고.
아, 진짜 죄송합니다. 저 때문에.
고객님이 갑바 나눔해 주시네요. 가죽.
아,
아, 죄송해요.
잘했어요. 잘했어. 괜찮아, 잘했어.
아니, 열심히 하려 했는데.
잘했어. 괜찮아. 잡았으면 됐어. 다 됐어. 잡았으면 됐어.
아, 진짜 죄송해요. 나 다른 분들한테 진짜 죄송해요.
너 진짜 우는 거야?
진짜.
왜 울어, 임마. <laughs> 거참.
아니, 너무 죄송해가지고. 아,
왜 울어? 잡았으면 됐지. 여러분 너무 고생 많았어요. 그러니까.
아니, 오늘 너무 못해가지고. 진짜
괜찮아. 잘했어. 아이, 잡았으면 됐어.
감사합니다. 죄송해요. 진짜.
됐어, 됐어. 참.
사진 찍고 가죠.
사진 한번 찍자. 나 저장이 안 되거든. 딴 사람이 찍어줘요. 어딨냐? 실바나스 어딨어? 여기 시체 없나? 이 개 같은 년 이거?
복수는 누가 늦췄지?
여기 있다 이거.